뭐든 시키면 다 한다. 힘찬 발걸음에서 자신감이 느껴지시죠?
안녕하세요. 춘천MBC 신입 아나운서 김지후라고 하고요. 지금 강원365를 통해서 한 3번 정도 인사를 드렸는데 아직까지는 알아보시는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인지도는 뭐 땅바닥이죠.
요즘에 젊은 세대 사이에서 유명한 숏폼 동영상 혹시 알고 계신가요?
숏폼.
짧은 시간 동안 매력을 어필하는 숏폼 동영상. 특히 유명한 가수들의 커버 댄스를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고 이를 통해서 인지도를 올리기도 하는데요. 제작진이 저를 위해 준비한 인지도 올리기 프로젝트. 춤과는 거리가 먼 신입 아나운서인 제가 댄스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Come on! 춘천에서 아이돌 댄스의 메카로 알려진 한 댄스 학원입니다. 이곳에 저를 댄스의 길로 안내해줄 스승님도 계시겠죠?
아카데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실용무용을 하고 있는 학원이고요. 여러 가지 방송 댄스나 뭐 걸스힙합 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취미뿐만 아니라 진로를 위해 댄스를 배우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아이돌을 준비하거나 춤을 전공하기 위해 다양한 장르의 춤을 전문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몸치거든요.
네.
살면서 춤 한 번도 안 춰봐가지고 가능할까요?
아, 네. <laughs>
연습실에서 들리는 신나는 음악, 그리고 열정적으로 춤을 추고 있는 저분이 제 스승님일까요?
스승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춤을 알려주게 될 권영민이라고 강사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춤을 배워보려고 하는데 저같이 20대 중반도 배울 수 있나요?
아, 네, 당연히 배울 수 있습니다. 확실히 학생들, 고등학생 애들이 좀 많긴 해요. 중고등학생들이 많은데 요즘은 워낙 아이들이 춤도 더 좋아하고 아이돌 문화가 세지다 보니까 어린 학생들도 있고 그냥 뒤늦게 나도 한번 춤 해보고 싶다. 이제 직장 다니면서나 아니면 대학교 다니면서 장기자랑으로 해서 20살 성인 사람들도 많이 와가지고 수업 듣는 편이세요.
누구나 즐기면서 배울 수 있는 춤! 다양한 연령층의 춤을 배우지만 시작하는 연령은 점점 더 어려지고 있습니다. 6살 꼬마도 벌써 댄스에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제가 배워볼 춤은 뭔가요?
방탄 아이돌 아시죠? 네. 알죠. 그걸로 해서 방탄의 버터라는 곡으로 해서
빌보드 차트를 휩쓸었던 방탄소년단의 버터. 과연 제가 멋지게 해낼 수 있을까요?
아, 그러면은 제가 본격적으로 배워보기 전에 이 스승님의 한번 시범 같은 거를 보고 싶은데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저 학생들과 같이 준비를 했어가지고 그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댄스 타임! 멋이란 이런 것이다라는 걸 아주 제대로 보여주고 계시죠?
장기자랑 아니면 나 이렇게 재밌게 논다, 아니면 나 따라해봐 하는 챌린지 이런 게 많다 보니까 그런 춤 문화가 더 활발해졌어요. 좀 더 다양한 매체로 인해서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K-팝이라는 게 좀 더 유행이 되다 보니까 K-팝으로 해서 커버 챌린지 이런 것도 많아지고, 그래서 외국 분들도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다양하게 발전을 했죠, 지금.
이렇게 끼 많고 열정 넘치는 학생들을 눈앞에서 보니 걸그룹을 보는 것 같은데요. 저는 정말 눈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모를 정도로 화려합니다. 그런데 그냥 춤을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즐긴다고 느낄 만한 순간이 포착됐는데요.
근데 궁금한 게 바로 할게요. 궁금한 게 막 춤출 때 막 야우 막 이러잖아요. 아유, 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동생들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응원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뭐 전통이에요? 아니면 뭐 그냥 네, 전통으로 뭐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아, 전통이에요.
그냥 하면 그냥 혼자 추는 기분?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소리를 질러주면 조금 더 흥이 돋아요.
네. 아, 그럼 이 춤 추신 거는 얼마나 연습하신 거예요? 피드백 들어오고.
두 시간? <laughs>
아니, 2시간 만에 그게 가능해요?
네.
네, 이제 춤을 다 봤고 이제 제가 배워봐야 되잖아요.
네. 기초적인 움직임의 바운스, 그 다음에 웨이브 살짝만 한번 워밍업으로 살짝 해보고 그 다음에 안무 작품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처음에 우리가 바운스로 정박자마다 1, 2마다 다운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살짝의 멋을 들여서 손을 이렇게 잡아줄게요. 다운 할 때마다 얘를 들어줄 거예요. 1 and 2 and 3 and 4 and.
아, 이거는 오해하지 마세요. 점핑 댄스 아니고 나름 바운스라고요.
그 다음 웨이브 한번 잡아볼게요. 웨이브를 할 때 먼저 body wave보다는 arm wave가 기초적으로 편하실 거예요. 내려줄 거예요, 나머지 핸들을.
이게 정말 편한 거 맞나요?
그래서 올리고 얘 내리고 그 다음 2, 3 할 때 롱 핸들이 나올 거예요.
손 따로 발 따로 마음 따로 몸 따로 내 몸인데 왜 내 맘대로 안 되는 거니?
자, 이런 동작을 우리가 흔히 사람들은 웨이브라고 하는데 아이솔레이션이라고 춤에선 좀 말을 해요. 아이솔레이션이 좀 독립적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만약에는 이것도 아이솔레이션이에요. 뭐 이것도 아이솔레이션이에요. 컨트롤하는 게 거의 다 아이솔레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댄스의 기본기 중 기본기인 아이솔레이션.
가슴, 배, 엉치, 골반.
몸의 일부분을 움직이면서 전체를 움직이는 동작으로 춤을 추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동작인데요.
자, 이제 작품 진행을 해볼게요. 할 때 당연히 스텝이 많이 쓰여요. 스텝을 쓰고 손을 간단하게 크게 크게 쓰면은 동작이 시원시원해 보이고 멋있어요.
좀 더 멋있게 보이기 위한 팁도 배워가면서 저만의 버터를 완성하기 위해 연습했습니다. 이렇게 춤을 열심히 춰보는 건 처음이었는데요. 스승님과도 연습, 어린 친구들과도 연습 또 연습. 과연 저는 버터를 마스터했을까요? 저의 첫 댄스 영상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자신감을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내가 만약 춤을 좋아하고 다른 거에서는 소극적이다가도 춤을 출 때 돌변해가지고 완전 다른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처럼 내 에너지를 더 터트릴 수 있고, 그러면서 일상적인 생활에 스트레스가 없을 수도 있고, 나를 자랑하고 싶어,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고.
춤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는 사람들. 춤은 그들에게 열정이자 청춘입니다. 그들에게 춤은 어떤 존재일까요?
춤은 인생의 낙이라고 생각해요.
그 하나의 작품을 완성했을 때 오는 그런 희열? 이런 게 좀 매력인 것 같아요.
뭔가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춤으로 스트레스 날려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이제 열심히 연습한 저의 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추든 못 추든 용기 내서 저스트 댄스!
2 and 3 and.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오늘 집에 가서 버터 춘다 안 춘다?
오늘 솔직히 샤워할 때 한번 춰봅니다.